안녕하세요, 버스커 버스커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떨림과 걸어요.
Unbelievable.
봄바람이 날리며
아니, 카메라가 조금 아직도 낯설어요.
어, 인터뷰는 항상 힘들었던 것 같아요.
퍼질 이 거리를
제가 예림이를 좋아하는데
둘이 걸어요.
왜 제 마음을 모르세요?
봄바람이 날리며
아쉽지만 이따 봐요.
흩날리는 벚꽃잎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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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보래.
울려 퍼질 이 거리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버스커 버스커입니다.
아, 방금 이거 도망갈 수 있었는데요. 오늘도 잡혔습니다.
예!
브래드는 오늘 도망쳤다는 거.
네.
Unbelievable, Unbelievable, and miracle, amazing, exciting 뭐 이런 기분들이에요.
Unbelievable. 예.
그냥 사랑하고 좋아하던 선배님들이 그렇게 뭔가 음악적으로 인정해 주시니까 갑자기 김광진 선배님 보고 싶네요.
밤에 들려오는
근데 음악을 어디서 했어요?
집에서 그냥.
집에서?
네, 칭찬까지 받았잖아요. 감동 받아서 울었어요. 항상 동경소녀로 모든 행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이야 많이 달라진 것 같다.
인터뷰는 항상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언어를 잘 못하고, 근데 이제 선물을 사줬어. 그러니까 선물을
많이 막히고 있어요 지금.
실망이야.
형태도 뭐 딱히 말을 많이 해주는 편이 아니에요.
네. 카메라가 두려워요. 글쎄요. <laughs> 아니, 안 돼요. 아니, 진짜 할 말이 없어요. 아니, 카메라가 조금 아직도 낯설어요.
버, 버스킹은 그냥 한 뼘 마디의 거리입니다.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하고 있냐고.
버스킹의 재미가 참 있어요. 이게 가깝고 기타 바람이 사람들한테 그게 느껴질걸요.
한여름의 선셋 박수.
뮤직비디오요?
네, 만족하게 나온 것 같아요.
네.
연기하시는 거는 슈스케 때도 한번 해보셨잖아요.
아, 미안, 미안해. 형, 내가 잘못했어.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다면?
달.
아, 연기라는 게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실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뭔 말하지?
잡아요 이 거리에 마침 들려오는
안녕하세요, Mcountdown 시청자 여러분들. 저희는 아까 인사를 했지만 가는 인사하는 거예요?
네네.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아쉽지만 이따 봐요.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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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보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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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그대의 아홉 번째의 척추가 날
저는 음악하고 여자가 있어요. 이건 그 떼놓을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이게 뭔가 대상이 있어야 되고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들어줄 사람은 항상 어, 어, 목이 메다.
좋아요 너의 통통한 손목 좋아요
제가 예림이를 좋아하는데
I like you, 너를 좋아해.
왜 제 마음을 모르세요? 제가 뭐 아홉 번째 척추 보고 뭐 그랬던 건 아니에요. 제가 뭐 달팽이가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되게 그냥 그냥 그런 거죠.
저는 이쁜 여자가 좋습니다.
좀 마음이 통하는 사람하고 만나고 싶어요. 마음이 안 통하면 아무리 이뻐도 짤데기가 없어요.
음.
어?
마음이 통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쁘고 마음이 통하면 그거는 막, 막, 막 기도해야 돼.
금상첨화.
막 감사합니다.
<laughs> 평생 울면서 살아요. 기도 안 해서.
결혼해야 돼. 어, 어머니 전화번호 어떻게 되시니?
네, 여보세요?
어머니, 저기요. 네네.
네, 네?
네네. 아, 들으셨죠? 네네.
다짜고짜 전화해서 무슨 얘기예요? 지금 아니.
네, 알겠습니다.
장만 찍어요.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내게 들려주고파.
그 곡은 제가 어, 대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때인가 그 여름방학에 여수에 펜코치 아르바이트를 갔다가 제가 좋아하는 여성한테 이 아름다운 바다를 묘사해서 전화통으로 들려주고 싶어 만들게 되었습니다. 참 낭만적인 이야기죠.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이 거리를
감기 조심하세요. 네, 환절기라 조심합니다. 옷 벗고 자시지 마시고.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Music makes one. Mnet.